안녕하세요. 차파는여자 트럭파는김나원입니다. 오늘 트럭파는 김나원이 가지고 나온 매물은요, 탱크로리 25만리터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현대 엑시언트 1*3 차량이고요. 철탱크 차량입니다. 폐식용유 운반하셨던 차량이고요. 차량 연식은 2018년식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6월 8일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45,294km 주행하신 차량이랍니다. 짧은 주행거리를 주행을 하셨고요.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외관 깨끗한 차량입니다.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타이어도 90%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랍니다. 탱크로리 25만리터 엑시언트 1*3 차량 알아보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차파는여자 트럭파는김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